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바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. 이 책은 돈에 관한 그 어떤 교과서보다도 더 큰 인사이트를 제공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작품인데요. 이 책은 바로 나 로버트 기요사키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이야기입니다. 두 명의 아빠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통해 독자들을 부유한 미래로 안내합니다. 책은 어릴 적의 저와 저의 두 아빠로 시작됩니다. 하나는 친아버지, 즉 가난한 아빠였고 다른 하나는 친구의 아버지, 부자 아빠였습니다. 가난한 아빠는 교육받고 똑똑했지만 늘 재정적 어려움을 겪었으며 안정된 직업과 보수를 추구했습니다. 부자 아빠는 대학을 다니지 않았지만 비즈니스 감각과 투자에 대한 굳건한 신념으로 자산을 쌓아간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늘 돈이 너를 위해 일하게 하라고 가르치며 직업이 아닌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충고했습니다. 이러한 두 아버지의 대조적인 사고방식과 그로 인한 삶의 방식이 이야기를 흥미롭게 이끌어갑니다. 이 책은 줄거리로는 자산과 부채의 개념, 사업과 투자를 통해 부를 창출하는 방법, 금융교육의 중요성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. 특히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 지식과 부자가 되는 사고방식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뿐만 아니라 돈을 다루는 능력과 재정적 안정이 왜 중요한지를 설명하면서 독자를 돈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세계로 이끌어줍니다. 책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투자와 자산관리의 중요성입니다. 단순히 일을 해서 벌어들이는 수입에 그치지 않고 이를 통해 자산을 늘리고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법을 알려줍니다. 또 다른 메시지는 바로 재정적 독립입니다. 돈을 무작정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지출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. 이는 부자 아빠가 강조하는 핵심 개념 중 하나로 삶을 개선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계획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. 이 책을 읽고 난 후 많은 사람들이 돈에 대한 사고방식을 혁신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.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단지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삶을 위해 재정적으로 준비된 자세를 가르쳐줍니다. 많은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 자신의 재정 상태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죠. 이제 여러분들이 이 책에서 느낀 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여러분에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어떤 깨달음을 주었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릴게요. 감사합니다.